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우리 집에서 지금 고추 따다 먹는 거고, 안 딴 데는 지금 엄청 달렸어요.
오이도 녹각 오이 같아.
지금 꽃핀 것까지만 열으면 엄청 달린 거예요.
그러니까 저 수확이 많이 나오겠네.
예. 그 대신 고추가 자라, 이만씩밖에 안 해.
그러니까 그래도 수확은 많겠어요.
음.
많이 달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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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그렇게 막 이만씩 크는 고추가 아니에요.
아, 이거는 작은 거.
네, 그 대신 숫자가 많이 열죠.
저 옆에 거는 좀 굵은 거고요.
아, 이건 이제 저짝하고 저짝 두 동은 정말 이만큼씩 크지.
그러니까 크더라고요.
네.
사장님, 이번에 저 이 경영계획 그거 하시면서 이 고추를 하셨어요?
예. 예, 제가 고추를
아, 그 어떤 계획을 세우셨고 어디까지 지금 실행이 됐나요?
저는 지금 계획 세운 대로는 되어가는 중이죠.
지가 이제
왜냐면, 이거를 지어가지고, 가을에, 저, 금년 가을에 김치 체험을 하려고, 이거를, 어, 기부센터에 책자까지 다 실려놓고 하는 중이거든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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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이거 고추 농사만 잘 해놓고, 이제 팔월 달에 가서, 어, 무배추를 잘 심으면, 그걸 가지고 이제 올 가을에, 어, 요즘에는 아파트 시대니까
예, 예, 예.
지금, 지금 저 여기 좀 깔고 하면은 고랑을 빼고
보통, 어, 아파트 사람들은 뭐 열다섯 포기에서 스물다섯 포, 삼십 포 미만 하잖아요.
자, 이제는 그
그러니까 꽃이 사고
아이고
요령은 아시니까 미리미리
양념 사고 다 하려면 귀찮으니까
덜 실어지게 해잖아요.
적으세요.
이는 널
어, 모든 거를
주제는 세 가지.
붙여놓으면은 좀 덜 실어지고 그늘도 있는 거든.
내가 다 갖춰갖고 몸만 와서
음, 같이 한다. 예, 예.
하우스 재배라 실어질 염려는 없지.
김치 체험 담아서 갖고 가되, 많이 하는 사람은 집에서 보관이 안 되는 분은 우리 냉장고에다 일 년 동안 무상으로 내가 보관을 해드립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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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김치 체험 와서 하신 분 한해서는.
음,
그럼 열 포기당, 어, 작년에 제가 십오만 원씩 받았어요.
음, 음,
열 포기당.
아,
그럼 몸, 몸만 와서 매웠게 하고 싶다. 그런 분은 고춧가루 매운 놈 좀 더 타서 얼큰하게 해가고, 우리는 매운 걸 안 먹는다. 그러면 고춧가루 덜 넣어서 덜 매운 걸로 해가고, 그런
음,
김장 체험도 하시는 거예요?
김장 체험을 할 거예요, 올해.
음, 음,
올해 이제 처음 시작하는.
아, 작년에도 그전에도 일부는 했었어요.
근데 이거 지금 저 우리 같은 경우는 백 포기를 심으면 고추.
음.